안녕하세요. 오키나와로 자전거 타러 온 미소입니다. 아시아에서 열리는 권위 있는 대회 중 하나인 뚜르드 오키나와 드디어 출발 준비합니다. 이날 아침 기온이 이십 도에 비가 와서 정말 추웠는데요. 비가 잠깐 그쳐서 다행이다 싶었는데 출발 직전에 더 많이 오더라고요. 추워서 온몸이 덜덜 떨렸어요. 여자 로드 사이클 인터내셔널 부문은 기존의 엘리트 선수들을 비롯해서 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빠르게 달리고 싶은 상급 동호인 라이더들도 많이 출전했어요. 일본은 물론 대만, 한국, 네덜란드까지 다양한 나라에서 왔더라고요. 아, 다들 예사롭지 않았어요. 포스가 와, 탄탄한 다리에서 느껴졌어요. 정말 센 언니들이다 싶었어요. 배번은 이백일 번부터 이백육십 번까지 약 육십 명이 참가했는데요. 이백일 번부터 이백십오 번까지는 전년도 입상을 했거나 아니면 대회 측에 초청을 받은 유명 선수들이에요. 출발 전에 이 언니들의 배번을 주로 주시했어요. 자, 출발 지점에서 바로 십이 분 정도의 오르막이 시작되는데요. 출발할 때부터 이미 다 신발이 젖은 채로 레이스를 시작했고요. 날씨가 추워서 다들 따로 워밍업을 못하기도 했고 비가 많이 와서 페이스가 처음부터 아주 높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느껴졌습니다. 이 언니들 장난 아니다. 자리 싸움 하는 걸 보면서 와, 장난 아닌 걸 느꼈고요. 지금 화면에 경사도가 없는 이유는 이날 비가 워낙 많이 와서 고도계가 제대로 표시가 안 되더라고요. 타면서 제대로 속도계 화면도 못 봐서 내가 어느 정도 속도와 어느 정도 파워로 가고 있는지 확인을 잘 하지 못했어요. 오로지 감각에 좀 집중을 했달까요? 그리고 첫 번째 다운힐, 코너가 심하진 않았지만 비가 워낙 많이 왔기 때문에 다들 조심하면서 내려가는 모습이에요. 어, 지금 앞에 있는 이백육 번 선수는 에리 선수로 휴먼 파워 헬스팀에 소속된 프로 선수예요. 일본에서 가장 잘 타는 여자 선수로 일본 챔피언 저지를 입고 출전했어요. 이 선수가 가장 잘 타는 걸 알고 있는지 모든 분들이 이분 앞으로 잘 나가지 않더라고요.
또 앞에서 달리는 이백칠 번 선수는 네덜란드에서 온 줄리엣이라고 하는데요. 트랙 종목에서 네덜란드 내셔널 챔피언을 한 실력 있고 어린 친구더라고요. 나아름 선수와 같은 저지를 입고 있었어요. 저는 최대한 앞에서 위치하면서 어떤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는지 살펴보고 만일의 움직임에 대비하면서 큰 힘을 쓰지 않고 자리를 지켜나갔어요. 약 십 킬로미터의 평지 구간 뒤에 이어지는 메인 오르막에서 힘을 써야 했기 때문인데요. 평지 십 킬로미터 구간 평균 속도는 사십 킬로미터였습니다. 터널에 들어갈 땐 살짝 어두워서 서로 휠이 겹치지 않도록 주의했고요. 해외 프로 무대에서 활동하는 에리 선수뿐만 아니라 올림픽 메달리스트 나아름 선수, 그리고 다른 많은 여성 선수들과 한 그룹에서 타고 있는 게 너무 감격스러웠던 순간이었어요. 한국에서는 절대 이런 기회가 없거든요. 실력을 더 많이 갈고 닦아서 이렇게 잘 타는 선수들과 더더 많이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역시나 많은 선수들이 가장 강력한 에리 선수의 뒤로 자리합니다. 강한 선수는 이렇게 견제를 받기 마련이죠. 메인 오르막이 다가오자 뒤에 있던 선수들이 하나둘 앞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좌회전! 뚜르드 오키나와의 메인 오르막 구간이 시작됩니다.
칠 점 이육 킬로미터, 상승고도 삼백이십오 미터, 평균 경사도 사 점 오 퍼센트로 초반에 낮게 시작했다가 점점 경사도가 높아지는데요. 이 오르막의 정상은 산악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콤, King of Mountain 구간이 있어요. 산악왕 부문 입상을 원하는 클라이머들은 이 포인트를 노리겠죠? 절대 파워에서 조금 부족한 저로서는 이 이십 분짜리 오르막에서 최대한 최대한 붙어가야 했는데요. 그룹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뚜르드 오키나와는 철저히 경쟁하는 그룹이 분리되어서 운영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카테고리 선수들과는 탈 수 없는 것이 규칙이에요. 여성부 선수는 남자 선수의 도움을 받으면 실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여성 선수들끼리 타면서 운영을 해가는 이런 대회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 근데 이 언니들 정말 잘 타네요. 왜 이렇게 스물스물 뒤로 밀리는지 모르겠어요. 오르막 초반을 가고 있는데 마셜 차량이 도로의 왼쪽으로 넘어가라는 신호를 줬어요. 여자 백 킬로미터보다 나중에 출발한 남자 백 킬로미터 동호인부였는데요. 이렇게 초록색 배번을 하고 있죠. 이 그룹이 선두인 것 같아요. 그룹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남자 선수들은 우측 차선으로 지나가도록 마셜이 유도했는데요. 남자 선수들이 지나가느라 한쪽 차선만 사용해야 됐기 때문에 속도도 조금 줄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선수들이 지나가고 길이 넓어지는 타이밍에 이백오십 번 선수가 어택을 치면서 그룹이 갑자기 빨라집니다. 저는 적당히 힘든 페이스로 헐떡거리면서 달리고 있었는데 아, 이때 데미지를 좀 받았습니다. 힘을 써가면서 가까스로 선두 그룹의 후미를 잡고 갑니다.
지금 이 선두 그룹을 보니까 열다섯 명 정도의 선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전에 생각했던 것처럼 이 열다섯 명이 정말 강했어요. 그리고 정상의 콤 구간을 앞두고 다시 한번 페이스가 올라갑니다. 십오 분 넘게 버티던 제가 여기에서는 버티지 못하고 그만 뒤로 점점 흐르고 맙니다. 보통은 이렇게 오르막에서 떨어지면 다시 잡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같이 흘렀던 이백십구 번 여자 선수와 함께 달리면서 정상 끝까지 한 번 더 힘을 내봅니다.
어, 그러다가 오른쪽으로 남자 그룹이 추월해 나가는데요. 아무래도 몸무게나 절대 파워가 높은 남자가 평지에서 더 빠르거든요. 근데 남자 그룹 안에 여성 라이더가 한 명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저래도 되는 건가? 같이 달리던 여자 선수분들도 고개를 절레절레 하시더라고요. 룰은 룰인데 말이죠. 우선 거리를 두고 쫓아가서 그분한테 남자 그룹 따라가면 안 된다라고 제가 영어로 설명을 하긴 했는데 이게 알아들은 건지 못 알아들은 건지 계속 따라가시더라고요. 불편한 마음으로 진행을 하던 중에 갑자기 턱 하고 통통통 소리가 나면서 휠이 꿀렁이기 시작합니다. 뭐지 뭐지? 펑크 났나? 펑크인가? Oh my god, 안 돼!
아, 포크. 아, 아, 뭐지? 포크가 터졌어요. 아, 안 돼. 위험해, 대체. 아, 어, 갑자기, 아, 너무 아쉬워. 잘 가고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못하나?
잘 가고 있었는데 기재고장이라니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아쉬웠어요. 제가 오키나와 오기 일주일 전에 세종에서 크리테리움 대회가 있었는데요. 그때 의도치 않은 낙차가 한번 있었거든요. 점검도 하고 했었는데 아, 보이지 않았던 곳에 뭔가 데미지가 있었나 봐요. 스포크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스포크가 나가면 이건 뭐 답이 없거든요. 아, 아쉬운 마음에 다른 선수들이라도 응원해봅니다. 제가 난감해하고 있으니까 일본인 아저씨께서 그 덜렁덜렁거리는 스포크를 잘라내면 혹시 너가 달릴 수 있지 않니? 하고 공구를 들고 오셨어요. 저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스포크를 자르기로 했는데요. 아, 걱정해주신 아저씨께 죄송하지만
아저씨에게 죄송하지만 이게 스포크가 하나가 없으니까 휠이 틀어져가지고 달리지를 못해요. 위험해서.
다시 터덜터덜 길가로 돌아가서 회수차 언제 오나 기다리기로 합니다. 제가 비와 땀으로 몸이 젖어서 추워서 이제 웅크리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마주친 고댕댕.
가, 가! 가! 안 가! 가라고! 스포크 터졌어.
어쩌다가?
몰라, 그냥 저기 내려오는데. 아, 왜 안 가냐고. 완주하셔야죠.
괜찮아, 괜찮아.
아, 뭐야, 괜찮아. 빨리 완주하세요.
아,
내 목까지 완주하라고. 빨리 가라고. <laughs>
할게. 안, 안 다쳤으면 다행.
가, 빨리. 난 회수차 탈 거야.
안 다쳤으면 다행이다.
빨리 가. 뭐, 고프로 배터리? 줘. 배터리 나도 갈았어.
어떤 생각이셨나요?
쟤 또 자빠졌네. 앞에 무리해서 쫓아가다가 다운힐 끝에서 자빠졌네.
근데 무사한 거 보고 어떤 생각했죠?
아, 다행인데 기재고장 안타깝네. 내 앞에 휠 빼줘야겠다.
아, 나도 달리고 싶다고. 이, 이거.
タイヤ交換できるはず。
아, 림브레이크를 안 될 텐데.
고댕댕이 휠을 뺏어서 타려고 했는데 네, 어쩔 수 없이 보내기로 합니다. 네, 무사히 완주해야 돼.
안녕. 완주 잘해.
그렇게 하염없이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까 스포크를 잘라주신 아저씨가 휠을 달고 가던 오토바이를 세우더라고요. 저에게 새로운 휠을 껴주고 싶으셨나 봐요. 하지만 오토바이에 실린 휠들은 모두 림브레이크 휠들 뿐이었어요. 제 자전거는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했는데요. 자전거를 잘 모르시는 아저씨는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 눈치였는데 정말 감사했어요. 그러다가 mechanic 차량이 도착하는데요. 다행히 디스크 휠이 있어서 제가 다시 <laughs> 달릴 수 있게 됐어요. 아예 레이스 포기하고 속도계도 종료하고 회수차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시 달릴 수 있다니 정말 정말 기뻤어요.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다시 탈 수 있다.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남기고 신나게 다시 달리기로 합니다. 제가 잠깐 쉬기도 했고 에너지가 넘쳐서 남은 구간은 많은 분들을 추월해 나가면서 달려갔어요. 그리고 드디어 피니시! 첫 출전한 뚜르드 오키나와. 비도 맞고 기재고장으로 다사다난했지만 또 하나의 추억과 경험이 생겼네요. 다음에는 진짜 더 열심히 운동하고 준비해서 선두그룹과 유명한 선수들과 더 오래도록 함께 달려보고 싶어요. 참 이날 나아름 선수는 일 위까지 차지하셨답니다. 다음에 또 같이 달릴 날이 있겠죠? 뚜르드 오키나와는 매년 십일월 중순쯤 진행되는데요. 더 큰 무대에서 내 실력을 뽐내고 싶은 한국 라이더분들은 진짜 진짜 꼭 참가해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미소였습니다.